쿠팡 베스트 따뜻한 겨울나기 전기매트 3종 추천. 이 제품은 1월 에어로실버 카본매트 전기요 IWKM30S입니다. 이 제품은 90X180cm의 싱글 사이즈로 소비 전력은 70W로 에너지 효율이 높습니다. 특히 과열 방지 기능과 타이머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카본 발열체를 사용해 온도를 빠르게 조절할 수 있으며 본체에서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세탁이 가능한 washable 매트라 위생적으로도 안심할 수 있고 미끄럼 방지 실리콘 처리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2년 동안 AS가 보장되어 믿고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매트로 따뜻한 겨울을 준비하는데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한일의료기에서 출시한 달꿈 탄소 매트, 바로 루니스 LUNIS입니다. 이 제품은 전자파가 없는 안전한 전기 장판으로 카본과 그래핀 소재를 사용해 우수한 온열 기능을 자랑합니다. EMF 인증을 받은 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죠. 사용자 리뷰를 살펴보면 따뜻함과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. 특히 온도 조절이 잘 되고 바닥에서 미끄러지지 않는 점이 호평받고 있습니다. 다만 일부 사용자는 전선 처리 방식에 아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와 성능 모두 괜찮은 제품이라는 평가입니다. 겨울철 따뜻하게 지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제품은 인포벨 홈쇼핑 위 송도순 겨울전기 카본 매트입니다. 이 매트는 가벼우면서도 따뜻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 쌀쌀한 겨울철에 특히 유용합니다. 탄소 소재로 제작되어 열전도율이 높고 안전성도 뛰어납니다. 또한 물빨래가 가능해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항균 탈취 기능 덕분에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습니다. 자동 꺼짐 기능이 있어 안전성 또한 높여줍니다. 다양한 장점으로 올 겨울 따뜻하고 편안한 잠자리를 제공할 이 매트 꼭 추천드립니다.